팩트에 근거해서 뉴스의 숨은 뜻까지 분석해드리는 와이타임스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러시아의 전승절 행사가 코앞으로 다가온 시점에 우크라이나가 모스크바 및 러시아 본토를 향한 드론 공격을 계속 이어가면서 러시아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특히 크름반도에서는 전승절 퍼레이드 행사를 전격 취소하기로 했고, 한때 우크라이나군을 전부 몰아냈다고 주장했던 러시아의 쿠르스크 지역이 다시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을 받으면서 위기 상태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스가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을 분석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로이터는 현지 시간으로 육 일, 오는 구 일 러시아의 전승절을 앞두고 우크라이나의 드론을 이용한 모스크바 공격이 연 이틀째 이어지고 있다면서 러시아 방공부대가 모스크바를 표적으로 삼은 우크라이나군의 드론대를 연 이틀 파괴하고 있지만, 이로 인해 수도 모스크바의 모든 공항과 여러 지방 공항 또한 몇 시간 동안 폐쇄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로이터는 이어서 모스크바 시장 세르게이 소바닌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최소 열아홉 대의 우크라이나 드론이 다양한 방향에서 모스크바로 접근했지만 모두 파괴되었으며 큰 파괴나 부상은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러시아 소셜미디어에는 현지 방공 시스템 작동 소리가 담긴 영상도 공유가 됐습니다. 아울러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와 맞닿은 브란스크주에서 열일곱 대, 칼루가주에서 다섯 대의 드론을 추가로 요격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이번 공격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와 함께 러시아 남서쪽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접한 보로네시 지역에서는 드론 열여덟 대 이상이 파괴되었으며 비주거용 건물과 어린이 놀이터에 약간의 피해가 발생했다. 이렇게 주역 주지사가 현지 시간 육 일 이른 아침에 밝혔습니다. 육 일 오전까지 모스크바와 러시아 전역에 가해진 공격의 전체 규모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키우 측에서도 최근 드론 공격에 대해 즉각적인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크라이나는 드론 공격이 모스크바의 전반적인 전쟁 노력에 중요한 인프라를 파괴하기 위한 것이며 주거지역과 에너지 인프라를 포함한 우크라이나 영토에 대한 러시아의 지속적인 공격에 대한 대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눈여겨볼 점은 우크라이나의 연이은 공격이 이번 주 모스크바에서 열리는 제이 차 세계대전 승전 팔십 주년 기념일을 앞두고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푸틴은 지난주에 이 기념일을 맞아서 팔 일부터 십 일까지 삼 일간 휴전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우크라이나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푸틴의 일방적 휴전 선언 자체가 무의미하다면서 오히려 미국이 지난 삼월에 촉구한 최소 삼십 일간의 무조건적인 휴전을 받아들이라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를 향한 드론 공격을 이어가자 러시아는 크름반도에서 열릴 예정했던 승전기념일 퍼레이드를 전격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현지 시간 육 일 승전기념일 전후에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공격을 대비해 푸틴 대통령 신변과 모스크바 등의 보안이 크게 강화되었다면서 이 점령된 크름반도 지역에서 러시아는 세바스토폴에서 계획된 승전기념일 군사 퍼레이드를 취소했으며 미하일 라즈보자예프 주지사는 안전 문제를 언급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크름반도에서의 승전일 퍼레이드 전격 취소는 오월 이일 노보로시스크 인근에서 우크라이나 해상 드론 공습으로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 전투기가 파괴된 사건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눈에 띄는 것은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 전투기 가격이 칠백억 원인데 이를 공격한 마구라 브이 파이브 해상 드론은 길이 오 점 오 미터, 너비 일 점 오 미터로 한 대 가격이 삼억 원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저렴한 드론으로 이백삼십 배 비싼 첨단 전투기를 격추한 셈입니다. 이건 세계 최초라고 그러죠. 텔레그래프에 이어서 러시아의 비상경보 시스템은 퍼레이드 준비 및 축하 행사로 인해 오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모바일 인터넷이 제한될 것이라고 경고했다면서 오일 아침 모스크바에서 군용기 비행 리허설과 동시에 주요 통신 제공업체와 온라인 서비스에서 서비스 중단이 보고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텔레그래프는 또 러시아는 오월 구일을 며칠 앞두고 붉은 광장을 봉쇄했으며 오일에는 보안 조치로 인해 모스크바 전역에서 광범위한 휴대전화 및 인터넷 장애가 보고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이와 함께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 서부 쿠르스크 지역에 두 번째 대규모 침공을 개시했다면서 러시아가 이천이십사 년 최초 공격 이후에 서부 지역에서 우크라이나 군대를 몰아냈다고 주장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친러 채널에서는 키우 군대가 악천후를 틈타서 복귀했다고 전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이어서 우크라이나군이 특수차량을 이용해 지뢰밭을 건너고 아침에 기갑 공격을 개시하기 전에 밤새 로켓으로 다리를 폭파했다면서 러시아의 전쟁 전문가 텔레그램 채널은 최소 오십 명의 우크라이나 군인이 쿠르스크 지역으로 넘어왔으며 즈반노예와 테트키노 마을 근처에서 전투가 보고되었다고 주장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해당 채널에 이어서 지뢰 제거 차량들이 지뢰밭을 통과하기 시작했고 그 뒤를 이어 병력을 태운 장갑차들이 뒤따랐다면서 지금 국경에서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도 현지 시간 오일 알렉산드르 힌슈테인 쿠르스크 주지사가 이날 텔레그램에서 우크라이나군이 국경에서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릴스크 마을에 있는 변전소를 공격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이 공격으로 십 대 청소년 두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변압기 두 기가 손상돼서 해당 지역에 정전이 발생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에이에프피 통신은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와 휴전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협상 카드로 활용하기 위해 쿠르스크 지역 확보를 시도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푸틴은 지난 사월 쿠르스크에서 러시아군이 완전히 승리했다면서 러시아 군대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러시아 영토에 대한 가장 큰 침입으로 묘사된 이후 우크라이나 군대가 완전히 밀려났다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군을 기습 공격한 최초의 국경 간 작전으로 우크라이나군은 수십 개의 마을을 점령하고 수개월 동안 러시아 영토를 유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크라이나군 총사령관인 올렉산드르 시르스키는 오일 우크라이나군이 밀려났음에도 불구하고 쿠르스크 공세를 다시 시작하면서 대부분의 목표를 달성했다면서 쿠르스크주에서의 활발한 작전 덕분에 우리는 러시아군이 수미와 하르키우주에서 공세를 개시하는 걸 막았으며 우크라이나 방위군이 국경 지역에 설정한 완충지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뉴욕타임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해외 동맹국에 배치된 패트리엇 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우크라이나에 추가 지원하기로 하고 동맹국과 수송 문제를 논의 중이라면서 미국의 전현직 당국자 네 명은 미국이 이스라엘에 배치된 패트리엇 시스템 한 기를 보수한 후에 우크라이나에 보낼 것이며 독일 또는 그리스에 배치된 패트리엇 한 개를 우크라이나에 추가 지원하는 방안도 논의 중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어서 이스라엘에 배치된 패트리엇의 이전은 전임 조 바이든 행정부가 미 대선 전인 작년 구월에 이스라엘과 합의한 것을 뒤늦게 실행하는 것이고 나머지 지원 계획은 이번에 처음 알려졌다면서 러시아를 공공연히 편들어온 트럼프 행정부는 우크라이나의 계속된 패트리엇 추가 지원 요청을 공개적으로 무시해왔는데 러시아의 공습 강화 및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 광물협정 타결 와중에 추가 지원이 추진되고 있어서 눈길을 끈다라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현재 수리 중인 두 기를 포함해 패트리엇 시스템 여덟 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등에서 이전될 포대를 합치면 우크라이나는 수도 키이우를 방어하는 데 쓸 수 있는 총 열 기의 패트리엇을 확보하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육일 프란치스코 교황 장례식이 열린 바티칸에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을 따로 만나서 젤렌스키는 더 많은 무기가 필요하다. 그는 조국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싶어한다. 그러면서 전향된 태도를 보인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그보다 앞선 지난달 이십사일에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향해서 우크라이나 공격을 중단하라는 메시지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로이터 통신은 나토 회원국들이 내달 나토 정상회의 개최에 앞서서 우크라이나에 패트리엇을 추가로 제공하는 방안에 합의하기 위해서 논의 중이다. 그러면서 미국과 그리스가 패트리엇을 공급할 나라로 거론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런던에 본부를 둔 국제전략문제연구소 아이아이에스에스에 따르면 패트리엇은 전 세계적으로 백팔십육 개가량이 운영 중입니다. 미국이 삼분의 일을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유럽과 아시아, 중동의 동맹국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고성능 레이더 및 발사체를 요격하는 이동식 발사대로 구성되는 패트리엇 시스템은 한기 생산비가 십억 달러, 그러니까 일조 삼천칠백구십억 원에 달합니다. 와이타임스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